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은 잠깐만 악플 읽기 좀 해볼 건데, 왜냐면은 다른 분한테 들어보니까 이제 신청자 제보예요. 너무 댓글에 욕이 많아요. 악플이 많아요. 라는 데, 그런 분들을 위해 한번 악플을 읽어보도록 할 건데 많이 기대가 되네요. 제가 삼십사 개를 올렸는데 이제 열세 명입니다. 음, 여기서부터 있더라고요. 여기서 볼게요. 아, 이거 진짜입니다. 일단 싸우지 말라면서 지가 만드는 등신. 네, 지가 등신입니다. 니마, 이 나이트메어가 거짓말치고 지가 육 학년이라고 나한테 욕하고 내 방송 테러함. 저 방송 테러한 적 없고요. 욕한 적 없습니다. 패드립도 하고 나도 그만하라는데 안 봐줄 거예요. 에휴. 내 방송 테러만 하고 새끼가 등신. 저가 뭐 했는데요? 시발로마 땡 꺼져라. 니 오빠 없으면 니 오빠 없으면 개새끼야 닥쳐. 야, 김이 거기에서 삼 초 등에 잘 들어보시오. 아휴, 완전히 존나 안 웃겨. 네, 그러시든가 말든가요. 난 알바였으니까야. 여기서부터 많더라고 들어. 와, 개새끼면 나 미안. 미안, 저, 죄송, 제가 아는 오빠니까 미안해를 했어요. 근데 자꾸 이렇게 되시면은 저도 있을 수 없거든요. 더러지지 유튜브 아무 듣지만 교민 취업 존재. 아, 오늘 그래. 아, 니마 이은재 먼저 씹혀야. 그래야지 내가 이래서 그래. 음, 아, 진짜. 와, 나빴다. 야, 민지팔이 난 사칭이다. 그리고 옥적수. 야, 맞아, 미니투 시즌 때. 야, 네 인생 쓰레기. 야, 너 삼 학년이야. 니 이 학년이야. 니가 예린이 건드리는 좀 빠가야. 찌찌, 니가, 니나 안지성. 뭐라는 건지 모르겠지만, 야, 홍지 잘 모르면 깝치지 마. 세연아, 언제가, 아, 지우보고 응 니엠이라고 함. 스콜비오님이 먼저 시비를 터신 것 같은데. 민트이 바보, 예, 예리 바보, 스콜비오님 응니. <laughs> 예리 바보, 느그마. 내 미니를 따라하네.
그 지원대 뺐다면 이 강종이 형제야, 지인지 너 진짜 짜증난데 내 친구 형제 걸리면은 뭐죠 하는데 왜 저 여기 와서 싸우는지 모르겠어요. 어이없어가지고 정말. 에휴, 강정, 아이. 에휴. 빠찌빠찌 해서 죄송합니다. 음. 아, 그리고 유튜버 가로 형제 리리 이리. 아, 왜 자꾸 이님은 전화로도 오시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신고를 했죠, 어저께. 이렇게 악플이 많이 있네요. 예. 이것도 진짜인데 믿어주시는 분들은 저 구독자님들 이거라시는 진짜입니다. 표 주세요. 냉, 넷. 야, 너 누구야? 내 친구 까불지 마. 음, 사기치지 비실 병신하지 마. 아, 이분 구독 많이 해주세요. 이분이 방송 어저께부터 하셨는데 많이 잘하시더라고요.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. 그리고 음, 이거 다음에 그 다음에 요거
안녕하세요, 나이트메어입니다. 오늘 한번 제가 조금밖에 못 만들었지만
요거 없네? 아, 이거 저거 삭제했고요. 죄송합니다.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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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욕 많았어.
네, 오늘 한번 프로필 사진 찍을 건데요.
왜냐면 신고함. 앙? 그게 사람들 뭐하냐. 어. 아, 이거 제가 찍은 거 아닌데 왜 자꾸 이러시는지 모르겠지만 자꾸 이러시면 저도 신고할 수밖에 없어요. 아직.
오케이, 됐어. 이거 화질이 좀 안 좋아요. 오케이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제천대성입니다. 오늘은 사과 공지를 하나 전해드리려고 합니다. 원래 구월 중순에 방
네. 이렇게 돼 있었던데 이렇게 욕도 보시면은 와, 너무 심하죠? 저는 이걸 고치기 위해서 이분 엄마와 아빠한테 다 말했지 않습니다. 네, 이때까지 보여주신 분고요. 자, 그럼 안녕히 계세요. 안녕.